삼각형의 외심, 삼각형 외심인데 여기 파트는 중요하고 그리고 시험 과정에서도 중요하니까 유심히 집중해서 봅시다.
진짜 하기 싫다.
아시겠죠? 여기 외심의 뜻이 우선 뭘까? 외심 자체의 뜻.
그러니까 왜 벌써 시험이에요, 선생님?
외심의 뜻이 뭐냐고.
바깥 왜?
몰라요.
좋아. 여기 바깥에 원이 만들어지는 가운데 있는 중심.
마음심. 바깥 마음.
재미없어.
뭐 마음심 아닌데?
외접원은 바깥에 접하는 원을 외접원이라 할 거고, 외심은 뭐라고? 밖에 원이 만들어질 때 가운데 있는 점, 중심.
왜 나는데요?
그게 외심이야.
내심도
여기 봐봐.
당연히 있겠지.
삼각형이 있어. 그것에 외심이 오라면 여기 세 점에 이르는 거리가 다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왜? 이게 반지름처럼 되고 원이 만들어져. 그럼 그 원은 뭐라고 한다, 효주야? 이 원은 외접 원이라고 하고 가운데 있는 건 뭐라고 한다?
외심.
외심이라고 한다. 용어는 혜원아 기억해야 돼. 용어는 기억해야 돼. 자, 근데 외심의 위치가 어디에 있다고 나와?
안 해.
예각삼각형은 내부에, 직각삼각형은 이게 중요해. 직각삼각형은 어디에 있대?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심에 있다. 이게 중요해. 그 다음 둔각삼각형은 밖에 있고.
그건 아니지.
알겠지? 여기까지 기억해주면 돼. 자, 둔각삼각형은 외부에 있다까지 됐지? 외워야 되는 거야, 이거.
Yes.
자, 외심의 활용에서는 특징이 있는데 합동을 기억해야 돼. 뭐냐면 이 변이 같아서 이등변 삼각형을 수직으로 내리면 이 두 개 합동이었던 거 기억나지?
Yes. 아니요.
민혁아 기억해야 돼. 수직으로 내리면 얘 두 개가 합동이고 수직으로 내리면 얘 두 개가 합동이야.
당연.
당연해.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성질에 의해서 이 XX 길이가 각이 같고 각이 같고 이 각이 같은 거야.
당.
활용해서는 그 X랑 Y랑 Z를 더하면 뭐 90도 하는 게 있어. 근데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효주야, 이 삼각형이 합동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이렇게 두 개 수직 이등분해서 그래서 이 두 개의 각이 같다.
예.
또 이 꼭지점에 이르는 길이가 다 어떠하다?
맞다.
같다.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우리 외심할 때 외심은 여기 A면 여기도 A야. 그럼 삼각형에서 이렇게 자르면 여기 몇 A야? 몇 A야?
A자요. 아, EA.
두 내각은 한 외각과 같다니까 2A지? 여기가 B고 얘가 B야. 그럼 여기는 2B야. 여기는 A 더하기 B야. 여기는 그럼 뭐라고 했다, 부민아?
A 두 개, B 두 개니까 2A 더하기 2B야. 그래서 외심을 활용해서는 얘가 만약에 60도면 얘는 120도야. 두 배. 외심은 쉬워. 자, 외심은 이렇게 각이 같다. 활용. 이것보다 얘는 몇 배다?
두 배.
각이 두 배다. 이 두 가지 특징만 기억하면 돼. 외심은 조금 쉬워.
네.
그치?
Yes.
자, 그러면 너희는 당연히 뭘 해야 돼? 이거 하나씩 한다.
이거 유형 풀겠지.
지금 푸세요. 1쪽, 21쪽부터 필요한 거 설명할 때 간단하게 얘기할게.
근데 최강학원 유튜브 구독했어?
외심의 성질은 꼭 기억해야 돼. 이 변이 다 같아. 그치? 꼭지점. 합동 조건을 잘 기억해줘. 합동 조건을. 그래서 합동이 되는 게 어떻게 되는지를 얘가 제일 중요해.
나 몇인데?
왜냐하면 그래야 활용을 풀 수 있거든. 민혁아, 부민아, 여기 먼저 봐.
여기가 몇이야?
따로 하지 마. 1번 봐봐.
몇이야? 여기 40이면 여기 50이지.
그래서 여기가 4cm면 합동이기 때문에 y가 4가 되는 거, 그치?
여기가 여기 50이잖아.
얘 합동이기 때문에 3이 되는 그 과정을 기억하면서 해줘.
여기 몇이니?
합동이 어떻게 되는지. 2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으면 이 변이 같고 꼭지점 이르는 것 수직 2등분하기 때문에 얘 두 개 합동. 그래서 y가 30도다라고 하는 거. 꼭지점에 이르는 길이는 다 같으니까 여기가 6cm다. 그렇게 하면서 하기야. 그냥 무조건 풀지 않기야.
당연하죠.
뭐야?
2번. 이거 직각삼각형에서는 빗변의 중심이 외심이다라는 건 많이 해.
아, 탐구 아니야 이거?
야, 조용히. 많이 해. 그래서 여기 세 변이 다 같아. 이게 4cm, 4cm, 4cm 하는 것처럼 5cm, 5cm, 5cm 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40도니까 두 내각은 한 외각과 같다 해서 여기 80도가 되는 거야. 두 내각은 한 외각과 똑같다 해서 여기가 80도가 되는 거야.
네.
기억하기 넘긴다. 3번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x면 얘도 x야. 여기가 30도, 여기 25도. 결론은 x와 30과 25도 더하면 90도구나 해서 풀면 돼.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x와 40과 35 더하면 90도에서 풀면 돼.
네.
그치? 이것도 왜 합동이 어떻게 되는지 기억하면서 하기.
네.
답은 안 구해. 그 다음 4번.
네.
4번은 여기 외심은 좀 쉬워. 여기가 x가 50을 몇 배 해라? 2배 해라. 그치? 성질 있기 때문에 얘는 여기 각이 몇 도야? 22도야. 여기 각이 몇 도야?
암.
33도야. 그럼 이 각은 55도기 때문에 x는 110도가 돼. 55도 2배 하면 되니까. 그 다음 장 23쪽 봐봐.
외심의 성질 뭐였다? 이거 맞아 틀려 기억?
와가요.
AD랑 BD가 2등분 하니까 맞지?
네.
합동이 맞아서 기억되고, 니은은 OA, OC 돼 안 돼?
당연히 안 되죠.
네.
당연히 되지.
되죠.
그렇지. 그 다음에 OD와 OF는 전혀 아니야. 이거는 내심에서 나올 거야. 아니야.
왜요?
좀 이따 얘기할게. 내심에서 나온다고. OAC, OAC랑 OCA 얘랑 얘랑 각이 같아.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맞지? 합동이니까. 그런 식으로 너네가 찾아내면 돼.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에서 4번이 답이다. 그 다음 3번. 빗변의 중심에 있으니까 지름이 5네. 그치?
네.
반지름이 2분의 5고.
저 이거
그러면 원의 둘레 구하는 공식. 외접원 둘레라는 건 원의 둘레야. 원의 둘레. 그래서 2파이 r인데 2파이 반지름이 2분의 5니까 5파이가 답이 되는 거야. 외접원이라는 건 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 5번 어떻게 해?
아니, 3번 왜 잊어버려요?
네, 저 이거 어떻게 풀어요? 여기 풀어요, 이렇게? 한번 되죠.
3번에 3번의 외접원이라는 건 원의 둘레야.
왜요?
근데 빗변의 중심에 있으면 원의 중심이니까 반지름 5cm 절반은 2분의 5cm지.
네.
근데 원의 둘레 구하는 건 2파이 r인데 r이 2분의 5.
R, R, 5, 5, 8.
그래서 5파이. 그 다음 마지막 5번. 5번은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25도겠지.
네.
그럼 얘는 몇 도야? 50도겠지? 이건 좀 쉽다. 그치? 5번. 여기까지 됐지?
난 왜 크게
그 다음 장
네?
커져서
보면 자, 7번 유형 하나씩 해볼 거야. 간단하게 설명할게. 여기 봐봐.
간단.
이 X 당연히 어떻게? 여기 40도, 여기 X, 뭐 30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그 X랑 30이랑 40 다 더하면 몇 도?
더 한 다음에 빼야죠. 귀찮게.
90도 이렇게 해도 돼. 그럼 X는 당연히 몇 도?
네. 20도.
20도. 쉽지 이거는?
너무
그 다음 9번 구민아. 구민아 여기 몇 도게?
14도.
아구 잘했어요. 52 곱하기 2 하면 104도. 자, 이 변이 같아.
예.
180에서 104도 빼면 몇 도?
76,
76을 나누기 2 하면 몇 도?
38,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 다음 11번.
어떻게 해요?
보조선을 그려야 되는 게 맞아. 보조선 어디 그려야 돼? 이렇게 그립니다.
가운데.
그럼 여기가 당연히 40도. 그럼 얘는 당연히 100도.
2.
그러면 외심이기 때문에 얘는 100의 절반이라 몇 도? 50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C는 50도. 생각보다 쉽지?
왜요?
우선 여기까지 했습니다.